학교는 우리 아이들이 집을 떠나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입니다. 지성과 인성, 체력을 겸비할 수 있는 곳. 하지만 시각, 청각, 인지 등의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수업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뭘까요? 장애가 있을지라도 학교 안에서는 장애로 인한 문제를 최소화하는 조치, 바로 특수교육입니다. 세종누리학교는 특수교육의 가치 아래 장애 학생들이 학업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사회 통합을 준비하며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설립되었습니다. 2015년 9월 1일 행정중심 복합도시 세종특별자치시의 첫 번째 특수학교로 문을 연 세종누리학교. 세종누리학교엔 장애도 장벽도 없습니다. 장애로 인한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BF 인증 우수 등급을 획득하고 쾌적한 학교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녹색 건축 인증도 획득했습니다. 세종누리학교의 교원들은 늘 열정적으로 연구하고 가르칩니다. 학생 개개인의 소질과 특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함께하는 교원들, 그리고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따라와주는 학생들. 덕분에 학생들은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다양한 대회에 참가해 인정받으며 우수한 성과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세종누리학교는 유초, 중고, 전공과가 한 울타리 안에서 운영되는 종합학교입니다. 함께 놀고 웃으며 자라는 유치원. 스스로 하는 어린이, 밝고 씩씩한 어린이라는 목표 아래 기본 생활 습관 기르기와 친구들과 함께하는 놀이 중심의 교육 활동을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원아들은 자신을 존중하고 더불어 생활하는 태도 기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와 연계한 숲체험, 자연놀이, 오감놀이, 현장 체험 활동 등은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민주시민의 가치를 배우는 초등학교. 아동의 놀 권리에 대한 교육 공동체 인식 개선과 놀이문화 확산을 위한 놀이활동 교육과정 운영으로 학교 생활은 늘 즐겁고 행복합니다. 교육과정과 연계된 다양한 놀이활동으로 규칙과 배려, 협력 등 함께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를 배워갑니다. 더 넓은 세상을 만나는 중학교.
적성과 흥미를 개발하고 개별 특성을 고려한 단계별 진로 성장을 위해 교실 수업과 연계한 학생 참여 활동 중심의 특수학교 자유학년제를 운영합니다. 직업을 준비하는 고등학교. 학생들이 훌륭한 직업인으로 성장하기 위해 신체와 정보통신 활용, 교과와 실생활에 연계된 학습 등 직업 기초 능력을 중심으로 한 교육을 운영합니다. 또한 진로와 직업 수업의 집중 학습으로 진학 및 취업에 필요한 지식과 기능, 태도를 함양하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직업의 세계로 나아가는 전공과. 실무 중심의 전문 직업교육을 통해 졸업 후 성숙한 사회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현장 중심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교내 실습과 지역사회에 연계한 교외 현장 실습을 통해 학생들은 자립 능력과 취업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세종누리학교는 학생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이끌어내고 사회의 우수한 인재로 육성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세종누리만의 특별한 교육. 학생들을 잘 알고 잘 이해하고 그에 적합하게 잘 가르치기 위해 노력하는 교원들의 연구 시스템 프로티처 프로그램입니다. 이와 더불어 학령기 전 기간을 통하여 비장애 학생들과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는 통합교육을 운영하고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연계된 지역사회 기반 교육을 진행합니다. 세종누리학교의 이러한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과 교원들의 열정은 다양한 지역의 학부모들로부터 관심을 받았고 매년 학생 수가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누구에게나 평등한 교육 기회를 제공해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다가오는 미래의 주인공으로 성장하고 자신의 꿈을 활짝 펼칠 수 있도록 세종누리학교는 온 교직원이 한마음 한뜻을 모아 노력합니다. 미래에 대한 꿈이 자라는 곳, 내일이 더 빛날 수 있는 곳, 이곳은 바로 세종누리학교입니다.